폴란드의 한국 방산계약 파기 사태가 유럽을 뒤흔들었다. 한국은 보복 대신 침묵으로 응답하며 세계의 신뢰의 무게를 보여줬다. 폴란드는 2022년 F-50 경공격기 48대, K9 자주포 48대를 도입했다. 300억 달러 규모 계약은 한국 방산의 글로벌 위상을 입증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K은 F-50을 1년 만에 인도했다. K9은 폴란드 지형과 기후에 맞춘 맞춤형 운용 매뉴얼로 호평받았다. 계약 초반 한국 기술진은 폴란드어로 교육을 진행했다. 6개월간 언어를 익힌 정성은 폴란드 실무진을 감동시켰다. 그러나 폴란드 정권 교체 후 분위기가 바뀌었다. 새 정부는 독일, 미국 협력을 우선하며 한국을 기술 공급처로 폄하했다. 폴란드는 K9 시스템을 독일 PzH 2000 방식으로 개조하려 했다. 한국의 사전 협의 요청은 우리의 권리라며 무시됐다. X에서 폴란드 배신은 150만 회 언급되며 논란이 됐다. 한 네티즌은 한국의 신뢰를 짓밟았다며 12만 리트윗을 기록했다. 폴란드는 기술 이전 후 한국과의 협력을 축소했다. 고위 관료는 기술은 받았으니 우리가 주도한다며 오만을 드러냈다. 한국은 정중한 경고 메일을 보냈다. 신뢰 붕괴 시 기술 지원과 정비가 중단된다는 내용은 무시됐다. 결국 한국은 한 줄 통보로 응답했다. 계약 조항에 따라 정비 및 기술 지원이 전면 중단된다. F-50 기체에서 오류가 발생했지만 원격 지원이 끊겼다. K9 조립 라인은 부품 호환 문제로 공정이 멈췄다. 폴란드 기술진은 매뉴얼을 해석하지 못했다. 한국의 운용 철학이 빠진 매뉴얼은 무용지물이었다. K9의 화력 제어 시스템은 한국 포병 사상이 녹아 있었다. 폴은 이를 이해할 전문가가 없어 당황했다. 폴란드 국방부는 책임을 회피했다. 정치인은 한국의 갑작스러운 중단이라며 여론을 호도했다. 내부에서는 우리가 약속을 어겼다는 자성이 나왔다. 실무자는 한국은 처음부터 신뢰를 강조했다고 반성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다. 폴란드는 한국 기술을 독일 라인메탈사사와 비밀리에 공유했다.
K9과 F-50의 핵심 부품을 역설계해 유럽형 개량을 추진했다. 이는 나토 기술 협정으로 포장됐다. X에서 K기술 도둑질은 30만 회 언급되며 분노를 키웠다. 한 팬은 한국의 땀을 훔치다니 라며 18만 리트윗을 기록했다. 한국은 공식 대응 없이 침묵을 이어갔다. 그러나 모든 문서에 신뢰 기반 협력이 명시돼 있었다. 유럽연합 군사정책연구소는 사태를 주시했다. 분석관 다비드 로베르트는 폴란드의 오만이 재난을 불렀다고 보고했다. 로베르트는 한국 방산단지를 방문했다. F-50 조립 라인의 3중 품질 검증에 감탄했다. 한국 기술자는 볼트 하나가 조종사의 생명이라 말했다. 그 책임감은 로베르트를 숙연케 했다. K는 계약서의 상호 신뢰, 공동 책임을 강조했다. 폴란드는 이를 외교적 수사로 치부했다. 한국은 기술 이전이 아닌 기술 동행을 추구했다. 이는 신뢰 없이는 불가능한 철학이었다. 로베르트는 폴란드에 보고서를 제출했다. 한국 기술의 무단 공유는 외교적 고립을 초래한다. 그는 사직서를 함께 제출했다. 신뢰를 배신하는 시스템의 일부가 될 수 없다 고 밝혔다. 폴란드의 기술 도용 소식은 나토 내 신뢰를 흔들었다. 독일은 윤리적 협력이 필요하다며 거리를 뒀다. 노르웨이와 핀란드는 한국과 새 협력을 모색했다. 한국의 신뢰성은 경쟁력이라며 협정을 추진했다. X에서 K 방산 철학은 200만 회 언급되며 화제가 됐다. 한 네티즌은 한국은 신뢰를 수출한다 라며 20만 리트윗을 기록했다. 한국은 2000년대부터 신뢰 기반 방산을 구축했다. 터키 KT-1 수출 시 2년간 교관을 파견했다. 인도네시아 잠수함 계약도 사후 관리로 신뢰를 쌓았다. 이는 K방산의 글로벌 성공 비결이다. 필리핀 FA-50 계약은 3년 지연을 인내했다. 결국 성공적 인도로 양국 파트너십이 강화됐다. 한국은 기술 강국이 아닌 신뢰 강국이다. 무기 수출은 동맹과 책임을 나누는 일이다. 중국은 폴란드 사태를 주목했다. 환구시는 한국의 원칙은 동북아 안보를 위협한다고 비판했다. X에서 중국 네티즌은 K방산이 미일 동맹을 강화한다며 50만 회 공유했다. 한국은 자주국방이라 반박했다. 일본은 한국의 방산 철학이 독도 공역을 위협한다고 주장했다. 산케이 신문은 K방산은 동북아 균형을 깨트린다고 보도했다.
한국은 독도는 우리 땅이라며 강경 대응했다. X에서 독도는 100만 회 언급되며 국민적 지지를 받았다. KF-21 보라매는 4.5세대 전투기로 2025년 1625차 비행을 성공했다. 전장 16.9m, 최대 속도 마하 1.81을 자랑한다. KF-21은 천룡 미사일 800km 사거리 과 타우러스 500km를 장착한다. 유럽산 미티어로 무장 유연성을 키웠다. 천룡은 스텔스 기술로 적 레이더를 회피한다. 중국과 북한의 핵심 시설 타격에 전략적이다. KI는 2027년 국산 엔진으로 KF-21 국산화 비율을 80%로 올린다. 이는 수출 통제에서 자유를 준다. KF-21은 300에서 400대 수출 잠재력을 지닌다. 인도, 사우디, 폴란드와 협상이 재개됐다. F-50은 7개국에 200대 수출됐다. 폴란드 사태에도 KI의 납기 신뢰도는 흔들리지 않았다. K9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성능을 입증했다. 48km 사거리, 6발분 속사는 유럽산 자주포를 압도한다. 한국은 2200대 전차, 1만 문 포병으로 화력 강국이다. KF-21은 항공 전력의 약점을 보완한다. 현무-5는 전술 핵급 파괴력을 지닌다. KF-21과 연계 시 북한 중국 견제의 균형을 이룬다. 한국은 SLBM, 초음속 미사일로 무장 기술을 선도한다. KGGB는 저비용 정밀 유도 무기로 경쟁력을 높였다. 폴란드 사태는 유럽 방산 시장을 재편했다. 한국의 신뢰 모델은 새로운 표준으로 떠올랐다. 노르웨이 국방부는 한국의 철학은 미래 동맹의 핵심이라 평가했다. 핀란드는 한국식 매뉴얼을 교육에 도입했다. 루마니아는 K9 추가 도입을 검토한다. 한국의 책임감은 신뢰의 증명이라며 협력을 요청했다. KI는 IP 소형 무인기를 KF-21에 통합한다. 소모성 무인기는 우크라이나 전쟁의 교훈을 반영한다. IP는 길이 2, 3m로 자폭과 jamming 임무를 수행한다. 대당 수억 원으로 저비용 전력을 강화한다. 한국은 무인 표적기를 국산화한다. 신궁.
해성 미사일 시험에서 데이터 유출 위험을 차단한다. 폴란드의 기술 도용은 국제적 비판을 받았다. 네이토는 윤리적 협력이 필요하다며 경고했다. 한국은 보복 대신 원칙을 지켰다. 침묵은 분노가 아닌 실망과 책임의 표현이었다. X에서 K방산 등 300만 회 언급되며 국민적 자부심을 키웠다. 한 팬은 한국의 침묵이 세계를 바꾼다 라며 25만 리트윗을 기록했다. 한국 방산은 기술이 아닌 사람을 우선한다. 무기는 힘보다 책임을 담는 그릇이다. 질문이 남는다. 폴란드는 신뢰를 되찾을까? K방산은 세계의 표준이 될까? 세계는 한국의 다음 침묵을 기다린다.